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랑께와
야! 야! <laughs>
야! 뉴뉴냐! 야! 아니, <laughs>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무서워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제가 뭘 잘못했죠? 저 오늘 안 울었는데.
음.
예?
난 착한 어린이면 선, 선물을 준 나쁜 자식.
<laughs>
안 돼!
야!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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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죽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삼육구 랑깨와
안녕하냐, 안녕하냐, 안녕하냐.
<laughs> 뉴뉴냐님 아니세요? 누누냐님.
안녕하냐, 안녕하냐.
<laughs> 야! 뉴뉴냐! 아!
냐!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침대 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냐!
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침대전쟁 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오늘 추가된 상황, 상황, 상황이 하나 생겼어요.
맞아요.
네, 바로 무엇이냐면 어 여기 보이시죠? 빠밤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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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에.
<laughs> 아니 뭐야. 네, 바로 어 다트가 생겼습니다. 블로우건이라고 부는 거 있잖아요. 막 티모같이 막 이렇게 후 불어가지고 독침 이렇게 꽂아놓는 건데, 이게 막 버프예요. 막 슬로우랑 그 다음에 뭐 뭐 독포션 이렇게 뭐 효과를 주는 신무기가 하나 생겼습니다. 얼마나 좋은지는 저도 모르고요. 그래서 한번 한번 사용하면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 가격은 굉장히 싼 편이고요. 아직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되게 좋을, 좋은 무기 같아요. 왜냐면 좋은 무기예요. 일단 독 하나가 일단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그 다음 도망치는 것도 슬로우 이라 십팔 초면 엄청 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전쟁 이렇게 새로 추가하였고요. 그러면 준비
싸.
시작! 네, 그럼 오늘 침대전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예, 예.
침대 좀 곱, 침대 좀 곱게 숨기세요. 알았어요?
예. 예?
<laughs> 침대 좀 곱게 숨기라고요. 예, 재수 없으니까.
어.
알겠어요?
왜 나한테 할 말인가?
뭔 소리야? <clears throat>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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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 갑자기, 갑자기 방향을 잃어, 잃었어. 오케이.
오늘은,
아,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
오늘은 벌칙.
<laughs> 안 물어봐, 안 물어봤는데요? 알았어, 알았어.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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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안 말해, 안 말해.
오늘은, 아, 왜? 아, 왜? 왜? 왜?
어?
왜? 왜? 왜?
형님 침대 들고 떨어지면 어떡해요?
침대 들고 떨어져. 침대 없는 거야, 그냥.
아, 다행이다. 안 떨어졌어.
<laughs> 아, 뭐야! 한번 떨어진 줄 알았더만. 아, 아이, 재밌는 장면 연출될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음.
오케이. 어, 한번, 어? 어? 떨어져! <laughs> 떨어져!
어이가.
죽어, 그냥! 응, 응.
<laughs>
오케이.
아우, 극혐, 진짜 저거 뭐, 뭐야? 혼종! 혼종 그 자체.
몽종이야! 응.
<laughs>
오케이.
오늘 새로운 그런 메타가 생겼어요.
맨날 새롭잖아요.
아니, 좀.
또 그래놓고 한, 어? 뭔데? 뭔데? 아, 물어봐 줄게요. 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 뭔데요?
아니라고요, 좀.
아, <laughs> 아니, 아니, 자기가 물어보려면 뭐, 뭐, 에? 해놓고. 예.
이게 바로 분수 메타라고. 그런 보셨습니까?
분수 메타. 뭔 뜬금없는 분수 메타래. 뭔 뜬금없는 소리예요. 예? 냐? 냐? 냐?
아니, 아니, 아니.
뉴뉴냐? 냐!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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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침대 숨긴 거 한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 오. 괜찮네. 오케이. 어!
오케이. 조합대, 조합대를 만들어줍니다. 빠밤.
바바바바바바바. 하. 조합대? 왜 조합대를 만들지?
어. 빠밤.
어?
빠밤,
뭐, 뭐야, 뭐야?
빠빠빠빰.
뭐 하려고 그런 거지?
아무도 내 생각을 읽지 못한다. 이게 바로 전술 일 차.
<laughs> 당, 당연히 제일, 제일 멍청한 사람 머리를 어떻게 읽어요?
빠밤. 이게 바로 똑똑한 증거지.
<laughs>
일단은 이건 억울하다. 뺏기는 게 보였더냐.
어, 뭐야, 뭔 소리야. 지금 사 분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오네?
음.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안 돼! 안 돼!
바이.
안 돼!
아, 오지마.
<laughs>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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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싫어!
오지마, 도망가, 도망가.
야, 뭐야! 나 맞았는데?
아,
야, 도망친다! 야, 거기서라!
아! 안 돼! 아, 놓쳤어. 아, 진짜. 아, 진짜. 놓쳤어. 아, 오케이, 나도 에메랄드 좀 먹어야 돼. 아. 어, 아, 오늘 약간 빨리 나왔는데. 음. 아, 오지마. 아니. 아! 안 돼!
으아!
아, 뭐야, 못, 못 때리는 거 싫어요? <laughs> 따따!
야!
따따!
야!
가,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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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리 가! 아, 뭐, 뭐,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안 돼.
어?
안 돼. 내 전재산을 잃었다.
바보, 바보야? <laughs> 아닌데. 아니, 나는, 나는, 무슨, 무기 하나라도 갖고 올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아, 무기 하나도 안 갖고 오네. 음. 어, 자. 오늘은 약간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음.
아, 침대 아직 안 식구나.
너?
아니, 나 말고.
뭔 소리야?
그쪽 말하는 거 아니야?
나?
어.
나 숨겼는데? 숨긴 존재인데.
뭐, 뭐, 오늘 빨리 숨기지?
응? 오늘? 왜냐면 도가 텄기 때문이지.
어. 역시 땡, 아니, 아니, 아니지.
<laughs> 뭐, 땡땡중이 무슨 말이야, 근데?
<laughs> 나는 몰라. 어디 들었어.
아, 나쁜 말일까봐 안 하는 거야? 네?
아, 예.
아, 뭐야.
이게 바로 테러 건법.
뭐지?
땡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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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안녕, 안녕.
아니요, 오지마, 오지마.
음. 돈 가지고 들어갔다, 지금. 네, 뭐, 저도 큰 욕심 없어요. 멜리 집에 온 거 뭐, 의미 없거든요. 음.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아, 다른 무기도 한번 써볼라 했는데. 야, 괜찮아. 오늘, 오늘은 이 무기 쓰자.
야야야야야.
뭐지?
야야야야.
뭐지?
부부다, 부부다, 부부다. 부부다.
<laughs> 나나나!
아, 저 뭐야?
나이다! 나이다! 하하하하하.
형님, 자비 좀 베풀어주세요, 형님.
<laughs> 이 자식, 이제 넌 날 괴롭혔겠다. <laughs> 자, 자, 자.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예. 아, 근데, 아, 초반, 아, 다트 사느라 에메랄드 써버렸어. 어. 괜찮아.
아, 저기 좋네. 오케이, 저거 대처법 알았다.
오, 뭐지? 대처법?
그럼 바로.
살수 대처.
하... 숨어있는 거 다 한다. 숨어있는 거 다 한다.
<laughs> 네, 나왔어요.
나와라.
<laughs> 나왔어요. 네 있어요.
에이, 형님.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형님.
아, 뭔 소리야. 니 갑옷 입고 있지 지금?
끄!
<laughs> 아, 아, 뭐야, 뭐야.
<laughs>
여기 손에 없다. 아니, 아니야. 어? 잠시만, 여기다 숨긴 거 아니야? 옛날에도 이래. 음, 음, 뭐지? 버린 건가? 아닌데, 안 버렸는데. 잘 모르겠네. 어, 뭐지? 뭐야, 어디다, 어디다 놔둔 거야? 놔둔 게 아닌가? 잘 모르겠네. 뭐지?
아, 형, 형님, 좀.
아, 뭐야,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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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갈게요.
왜?
갈게요. 갈게요, 가세요, 형님.
아, 어디?
다이아 드시, 다이아.
뭐야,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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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옷 안 입고 있지? 응?
아, 숨어있지 마.
<laughs> 안녕! 나는, 나는 야, 표표기. 뭐야, 왜, 왜, 아, 뭐, 물 테러야.
물테러, 물, 물테러.
아니, <laughs> 바보구만.
<laughs> 흑!
어? 어? 어, 뭐야? 도대체 뭐지? 아, 여기 올라올래 거나 물 없애는데, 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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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이렇게 올라올라 했었던 거야.
아.
떨어진 척 하면서. 어, 이상, 진짜.
어, 역시 형님. 또 구독하시네요.
되게 이상, 이상한 거 많이, 이상한 거 많이, 그냥 이상한, 이상한 거, 이상하기만 해. 좋기도, 좋은, 좋은 것도 아니고. 이게.
형님, 원래 화살의 원조가 뭐지 아십니까? 에? 에? 뭐라고요? 아니에요.
왜 저래?
<laughs>
그, 급, 급식의 원조. 오케이.
급식 무시해, 지금?
어?
무시하냐고.
당연, 아니, 모든 급식을 무시하는 거 아니지.
나만.
어.
아.
급식이 멜리를 무시하는 거야.
음.
아, 근데 너 뭐해? 뭐 하길래 뭐, 뭐, 뭐 아무것도 없는데 너 지금?
어.
오케이. 뭐 저는, 아, 근데 철갑옷은 좀 가기 그런 것 같고. 음, 됐다. 뭐 딱히 뭐 갈, 말 갈 게 없는데 뭐. 일단 이렇게, 일단 이렇게 갑시다.
이게 바로 애먹,
이렇게, 이렇게 싸우러 가자. 이렇게. 좋아. 일단은
이게 바로 애먹티다, 애먹티. 애먹티를 아는가?
에메랄드 먹고 튀기.
<laughs>
<laughs> 정말, 정말로, 정말로 수준 낮네요.
웃겨?
아하!
어.
아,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아직도 목이 안 좋아.
아, 또 약한 척.
뭔 소리야. 약한, 약한 쪽이라니. 음, 목이 약한.
도망가야 돼!
뭐 도대체 어디다 숨겨놓은 거지 이거? 극혐이긴 하네요. 아유 뭐야 물테로. 뭐지? 도대체 뭘, 뭘 위한 거지? <laughs> 도대체 뭘 위한 거지? 무엇을 위한 건가 멜리? 어?
어이. <clears throat> 어이.
예.
거 위에서 뭐 하는가?
침대 찾고 있지요. 침대 찾고 있지요.
이 자식이.
<laughs> 뭐야, 하나 안 보여. 어? 하나가 안 보인다. 안 되겠다. 하나는 제 예상에 여기 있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있습니다.
가운데에 있습니다. 뭐야?
하나가 어디인지 안 보이네. 오, 진짜 하나가 어디인지 안 보여. 아니, 물로 이거 혼란스럽네, 물이 은근히. 생각보다. 일단 멜리가 지금 제 집에 간 것 같거든요. 이거 말리러 가야 되겠어. 짱구는 못 말려. 예, 예. 음. 음. 뭐야, 왜 철셋이야?
에? 에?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싸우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늦었어, 늦었어. 빠른 판단. 아.
에? 에? 한번 통한, 통한 전술은 저한테 안 통한다니까요.
<laughs> 원숭이가 아니라 그런, 그런 거지. 아, 뭐야, 뭐, 뭔 렉이야, 뭔 렉이야. 어, 뭔 렉이야. 갑자기 렉이야. 어, 잠시만. 어, 렉, 렉 심해. 야, 나, 나, 나 멈췄어. 뭐야.
어?
어, 나 왜 이래? 잠시만. 어, 됐다. 어, 뭐지? 방금 멈췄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 뭔 벌, 뭔 벌써 스노우맨이에요.
내 이름을 들어봐.
<laughs> 멜리.
<laughs> 엘리,
멜리. 멜리. 오케이.
거기서 뭐해?
잠니냐면요. 아, 어딨어, 하나?
아? 난, 난 내 이름이 뭔,
노노노노.
음, 음. 하나가 어디 있지? 나머지 하나? 하나가 오, 안 보여. 어, 하나 어디 갔지? 하나. 하나. 하나.
하나은행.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뭐, 왜 불 붙였어? 나 불 안 붙였는데. 야, 설마 나 따라한 거 아니겠지? 약간 그런 느낌이 싸하게 묘하게 드는데. 그 다음 이제 여기 내려왔어요. 여기 불, 여기 불 때운 거 보니까.
What the? What the?
나!
강!
나이다! 나이다!
어이.
왜, 왜요?
내 이름이 뭔 줄 아나? 내 이름이 뭔 줄 아나? 이게 바로 원빵 필승이다!
아!
이 자식아.
아! 뭐야? 잠시만, 설마 다 부셨나? 응? 뭐야? 야, 여보세요?
방방원, 방.
여보세요?
거기, 여기에 왜 물이 있을까요?
아! 아, 뭐야, 어디야?
여기에 왜 물이 있을까요?
아니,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어디? 어디?
아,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물 뿌린 이유가 뭐게?
뭔데? 안 보여. 니 집, 야, 니 집 아니구나.
바로 아래에 있는 침대를 가리기 위한 전술.
<laughs> 아니, 그거, 아니, 나 따라한 거잖아. 아이, 아이, 진짜. 아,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아니, 맨날 따라해. 아, 아, 설마 바로 따라할 줄 몰랐다. 진짜, 이 차이나 중국을. <laughs> 아니, 진짜. 아, 아, 진짜. 아, 너무하네. 맨날 따라하고. 아, 진짜. 아, 억울하네.
난 다르잖아. 안 보이, 안 보이려고 물 뿌린 거라고.
아, 오늘 침대 찾다가 끝났어. 아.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약간 뭐, <laughs> 아니, 뭐, 하지도 못하고 그냥 끝난 것 같은데. 아, <laughs> 죽어! 죽어! 나쁜 자식!
자,
나쁜 자식! 티모의 힘도 보여줄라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침대전쟁 재밌게 보셨다면, 저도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이 자식. 안 돼!
안녕히 가세요. 바이.
바이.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